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요새 뭐 여러분도 연말이시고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민주당이 나아갈 길은 아마 여기 모이신 당원분들이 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그 민주당 총선 승리에 우리 지역의 권향엽 예비후보가 선봉에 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평소에 이제 행사 때 뵙게 되면 권향엽 예비후보는 성실하고 항상 진솔된 후보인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을 제가 평소에 느끼고요. 두 번째는 준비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합니다. 저도 선출직을 했던 사람으로서 그래서 당직 생활도 약 35년 동안 우리 민주당을 지키고 또 민주당에서 훈련된 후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민주당 여성국장 또 민주당의 기획실장 이런 내용을 통해서 충분히 민주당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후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또 청와대 대통령을 모시는 김대중 대통령의 비서실 행정관을 역임하셨고 또 문재인 정부 균형인사 비서관으로서 충분히 청와대와 같이 훈련이 되고 수업이 된 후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울러서 여의도 국회에서는 국회 부의장의 비서실장을 역임을 하셨고 또 1급에 해당되는 국회 기획정책위원으로도 활동한 바 있습니다. 이 정도 되면 정치에 충분히 역량이 훈련되어 있고 그게 잘 적합된 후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 동의하신가요? 네. 이제 예비 후보 기간이 경선 일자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. 물론 또 선거구가 최종 획정이 되지 않아서 약간 여러분들도 혼란스럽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추운 겨울 속에 예비 후보 그런 기간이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우리 권향엽 예비 후보의 슬로건처럼 정치를 바꾸고 국민을 지키고 지역을 살리고 거기에 권향엽 예비 후보의 정책들이 우리 시민과 당원의 가슴에 울림이 있어서 꼭 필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신 거죠? 네. 크게 박수 한번 보내시기 바랍니다.
네, 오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예비 후보님의 그 뜻과 열정이 꼭 성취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끝으로 우리 김대중 대통령의 일기에 남아있는 인생은 아름답고 역사는 발전한다는 말로 저의 축사를 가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여러분, 지금까지 멋진 축사를 해주신 문양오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